음, <clears throat> 밑에 고랑 옆에 올갱이가 많다고. 근데 올갱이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우렁 같습니다. 그래서 우렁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가볼까요? 고고! 일단 여기는 고구마 줄기를 자르고 준비를 해놓고, 자, 애플수박이 자라있고, 여기는 바로 앞에 계곡인데요. 어, 휘몰아치고 갔습니다. 여기가 논둑인데, 어, 내려가기가 위험해 보여. 어! 개구리다. 위험해 보입니다. 일단 내려가서 확인을 해보고 오는 걸로. 아이고, 아, 무서워. 으. 난리 난리. 와! 한치 앞을 내려갈 수가 없어. 으아! 계단을 만들어야 되나? 무섭습니다. 아, 아. 내려왔는데.